감사합니다.
자, 시흥의 우리 김정아 씨 노래 잘 들었고요. 다음 우리 여주 팔팔산악회 서건철 회장님, 붉은 입술 라우라입니다. 우리 서건철 회장님 일로 오세요. 서건철 회장님, 자, 노래 하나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서건철.
빨빨 나와. 이천 여주 다 나와. 밤을 새워 지는 달도 너를 두고 가는데 해 떠난 부둣가에는 검은 연기만 남아 맺지 못할 사연 두고 떠난 사람을 이렇게 밤을 새워 울어야 하리. 잊지 못할 붉은 입술. 에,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으로 우리 여주 농협의 안계영, 안계영 님이 하인한 사랑을 부르겠습니다. 안계영, 우리 안계영 씨 나오세요.
코발트 밑바다 늘어진 야자수 아래 아롱만 해변에서 처음 만난 남극의 아가씨 칵테일 한 잔 두 잔 가는 하이난의 밤 분위기에 취해서 그 사랑에 취해서 잊을 수 없는 잠든 밤이야. 북서지는 파도 소리에 둘이서 새긴 그 사랑 젊음이 불타는 하이난의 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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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할 하이난의 밤.
예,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 이쯤에서 초대 가수 한 분을 제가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자, 이분은요, 갈비뼈가 부러졌는데도 저하고 내일 모레 장가계를 갑니다. 저를 낳아주시고 키워주신 저희 윤설자 여사님 초대 가수로 한번 모시겠습니다. 우리 윤설자 여사님, 우리 어머니 빨리 오세요. 사무국장 모시고 와, 빨리 뛰어와 또 와. 자, 갈비뼈가 부러져서 여기를 만지고 저길 만지셔도 저하고 갑니다. 장가계를. 예, 취소하면 백칠십오만 원이 날라갑니다. 갈비뼈가 부러졌는데 장가계를 갑니다, 여러분. 자,
박서진의 진아야가
자, 여러분 박수 한번 주세요. <laughs>
노래는 박서진의 진아야가 있나요?
자, 저희 어머니 갈비뼈 부러졌는데도 노래 한 곡 들어보겠습니다. 제목. 인사 한번 하세요. 먼저 인사.
안녕하십니까. 안재훈이 엄마 윤설자입니다. 각계각처에서 부족한 저희 아들을 이렇게 많이 저기 또 협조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엄마로서. 내가 숨이 차서 잘 못하겠네.
자, 노래 제목 얘기하세요. 노래 제목. 아, 보여요. 좀 보이게 해드릴게요, 제가. 자, 보이시죠, 이제? 예? 진아야? 누구 노래예요? 박서진이의 진아야 부탁드릴게요. 진아야. 박서진 진아야.
왜 음악을 안 들어요?
자, 없어요? 없어, 없대요. 어머니 죄송해요. 신곡을 그렇게 또 그냥 또 발표를 하시고 그냥. 신승태의 사랑불. 신승태의 사랑불 있나요? 사랑불. 야! 야! 야!
잔잔한 내 가슴에, 잔잔한 이 내 가슴에 살며시 다가와서, 살며시 다가와서 불을 지핀 사람아, 애시당초 외면할 걸 못 본 채 돌아설 걸, 나도 몰래 나도 몰래 허락한 사랑 내 가슴에 내 가슴에 사랑불은 타고 있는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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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잔잔한 내 가슴에,
하! 야!
잔잔한 이 내 가슴에 살며시 다가와서, 살며시 다가와서 불을 지핀 사람아, 애시당초
야!
외면할 걸 못 본 채 돌아설 나도 몰래 나도 몰래 허락한 사랑 내 가슴에 내 가슴에 사랑불은 타고 있는데
예!
사랑불은 타고 있는데.
야! 갈비, 갈비뼈만 안 부러졌으면 일 등인데, 이거 편말 드는 사람 네 명 올라와. 편말 드는 사람 네 명 올라와. 네 팀 올라와. 거기 둘, 거기 둘. 여기 이천도 빨리 넘어와. 빨리 와, 네 팀. 서, 줄 서, 빨리 줄 서, 저기 가서. 자, 좀 더 들어. 두 개. 잠깐 기다려. 자, 두 개. 들어가, 빨리 들어가. 야, 두 개. 편말이 왜 하나 더 들어왔어? 나가. 나 다 알고 있어. 누군지 빨리 나가.
가평 받아갔잖아.
들어가, 빨리. 늦게도, 늦게도 그러는 거 아니야. 여기 좀 아까 나온 사람만 받아가. 두 개 빨리 줘. 누구야? 이천 두 개. 아, 성우 두 개. 아, 아줌마 빨리 들어가. 안 춥잖아. 아까가 어딨어? 아까가 지금이야지. 자, 빨리 들어가, 빨리 들어가, 빨리 들어가. 안 돼. 빨리 들어가. 뭐를 끝. 자, 다음은 우리 어, 수원산악회 이재원 씨, 파주의 A팀 박윤경, 최진희, 이천비 박영수 씨 나오세요. 자, 수원부터 나오세요. 수원. 다음은 수원의 이재원. 예, 다음은 파주의 A팀, B팀 박, 박윤경 씨하고 최진희 씨 나오세요. 자, 수원의 이재원 씨, 내일 다시 해가 뜬다. 자, 여러분 박수 한번 주세요. 내일 다시 해가 뜬다.
어, 어.
네.
자, 수원팀 전부 다 나오세요. 김홍희 모르는 사람.
자, 수원.
배우.
거기서 했으면 돼. 거기서. 여기가 더 잘 보여. 거기서.
자, 전부 다 친구분들 쓰러진 친구를 두고 나만 뛰면 무엇하나, 슬피 우는 나를 두고 나만 멋지 행복하라. 친구야 인생은 어울려 가는 길, 이 세상.